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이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성경을 한 장씩 한 장씩 읽어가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드디어 시편의 마지막 장인 시편 150편의 말씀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편 1편의 말씀을 언제 나눴나 하고 한번 찾아보니까 작년 8월 24일에 시편 1편의 말씀을 나누었더라고요. 한여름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추운 한겨울에 이르기까지 5달이 넘는 시간 동안에 이 시편의 말씀을 붙잡고 한 장 한 장 읽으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시편의 마지막 말씀, 이 150편 말씀을 나눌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 이 시편의 마지막 5편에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이 찬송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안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시가 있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쁨을 노래하는 시가 있는가 하면은 고난 가운데에서 슬퍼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구하는 시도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주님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가 있는가 하면은요, 주님의 부재를 경험하면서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간절하게 주님을 찾는 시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의 마지막으로 오니까 어떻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결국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로 이 시편이, 모든 시편이 마무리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시편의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면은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과 이어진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시편의 제일 첫 장, 시편 1편 말씀이 어떻게 시작을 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하는 말씀으로 이 시편 말씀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의 마지막에 와서 시편 150편 말씀이 어떤 말씀으로 끝이 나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처럼 시편의 마지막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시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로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지게 돼요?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신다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거기서부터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때로는 좁은 길로 가야 할 때가 있고 또 자기 십자가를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 지키고 말씀을 붙잡으면 마침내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하게 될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이 말씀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것과 같이 말씀으로 시작된 우리의 인생도 결국에는 찬양으로 끝이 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을 찬양의 육하원칙이라고 정해봤어요. 여러분, 육하원칙이 뭐예요? 이 글쓰기의 기본이 되는 6가지 요소가 바로 육하원칙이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6가지를 묶어가지고서는 육하원칙이라 그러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읽은 시편 150편을 보면은 찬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육하원칙, 찬양이라는 주제에 대한 육하원칙이 잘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무엇을 찬양해야 합니까? 찬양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답은 분명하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시편 150편이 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이 난다 그랬어요. 할렐루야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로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1절에서도 2절에서도 6절에서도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언제 어디에서 찬양하는가, 누가 어떻게 찬양하는가, 왜 찬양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다 중요한 질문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누구를 찬양하는가입니다. 아무리 좋은 찬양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찬양의 대상이 잘못되어 버린다면 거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찬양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우상숭배인 것이죠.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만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바탕으로 우리 시편 150편 말씀 한 절 한 절 읽어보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1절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제일 먼저 1절에는 우리가 어디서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어디서 찬양해야 합니까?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하라 그랬어요. 그의 성소는 어디예요? 하나님의 성소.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바로 교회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교회에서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인 교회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 것이죠. 만약에 이 교회에서 찬양 소리가 멈추게 된다면 그건 더 이상 교회라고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궁창이 뭐예요? 궁창. 궁창이라는 말을 요즘은 좀 잘 쓰질 않아가지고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다 싶은데, 궁창은 바로 하늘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늘 궁자에 푸를 창자를 써서 푸른 하늘을 궁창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늘에서 찬양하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찬양할 때 하늘에서 찬양하라 그랬다고 뭐 날개 달고 하늘로 올라가야 됩니까? 비행기 타고 하늘 위에 가가지고 찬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은 우리의 찬양 소리가 온 하늘에 울려 퍼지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있든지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은 그 찬양 소리가 하늘로 울려 퍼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하늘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소리가 가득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절 말씀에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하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먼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 주님을 찬양해야만 하는 것이고, 나아가서 교회 밖에서도 주님을 찬양해야 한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성소에서만 주님을 찬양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건 당연한 일이고, 우리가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온 하늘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소리가 가득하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2절 말씀 볼까요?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2절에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찬양의 이유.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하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보고 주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보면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들을 생각할 때 우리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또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찬양해야만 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죠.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지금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여기 보면은 나팔, 비파, 수금, 소고, 현악과 퉁소 두 가지 제금에 이르기까지 모두 8가지 악기를 열거하면서 그것으로 찬양하라고 했는데, 이 말씀이 여기에 있는 8가지 악기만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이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뭐 피아노도 없고 드럼도 없으니까 기타도 없으니까 그런 걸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뭐 나팔과 비파와 수금을 가져다가 그걸 연습해서 찬양을 해야 하는 겁니까? <clears throat> 아니죠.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4절 말씀에 보니까 춤추어 찬양하라 그랬어요. 춤을 추면서 찬양하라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누구요? 그렇죠. 다윗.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하 6장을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면서 그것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정말 춤을 추면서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때 얼마나 힘을 다해서 춤을 췄는지 옷이 벗겨져서 막 몸이 드러날 정도로 춤을 췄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실 수 있다는 것, 그래서 내가 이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기뻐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왕으로서의 체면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열정적으로 춤을 췄다는 거예요. 그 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가 그런 다윗의 열정을 닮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찬양이 뭐겠어요? 가장 좋은 찬양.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그게 좋은 찬양인 겁니다. 노래를 좀 못하더라도, 음정 박자 좀 틀리더라도 그 찬양을 듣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만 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그렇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들한테 노래 한번 해보라 그러면은 손주들이 뭐 해요? 뭐 나비야 나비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 노래가 뭐 대단히 잘하는 노래겠습니까? 그 노래가 뭐 대단한 노래겠어요? 그런데 그 노래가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는 그 어떤 가수의 노래보다 감동적인 노래가 되는 것이죠. 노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손주가 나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준다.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난 거죠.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쓰고 노력하면은, 온 힘을 다하면은 그 모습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손주가 정말 성의 없이 내가 정말 하기 싫은데 귀찮은데 내가 해달라 그러니까 억지로 한다 하는 식으로 하면은 그 손주의 노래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감동이 될까요? 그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손주가 정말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 담아가지고 할아버지를 기쁘게 하려는 마음 담아가지고 노래할 때 그 노래가 기쁨이 되고 감동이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찬양할 때 마음을 담아서, 온 마음을 담아서 주님 앞에 찬양하면 그 찬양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그런 찬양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지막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마지막 6절에는 누가 찬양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찬양해야 한다 그랬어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 생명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만 찬양해야 하는 게 아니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찬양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찬양해야 할 사람들이 찬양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해서 호흡이 있는데도 주님을 찬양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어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먼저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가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주님을 찬양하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 찬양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나는 찬양하니까 됐다 그러지 말고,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같이 찬양하면 우리 하나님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세상 가운데 우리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찬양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너무나도 귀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시편 150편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무엇을 찬양해야 하고 어디에서 찬양해야 하는지, 왜 찬양해야 하고 어떻게 찬양해야 하고 누가 찬양해야 하는지 이 찬양의 육하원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육하원칙 중에서 한 가지 나오지 않은 게 있죠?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뭐가 빠졌어요? 오늘 말씀에 찬양에 대한 모든 것이 다 나와 있는데 언제 찬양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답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언제 찬양해야 될까요? 그렇죠. 항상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항상 찬양해야 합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칠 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 고통이 찾아오고 슬픔으로 눈물 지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는 찬양으로 일어서야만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때는 없다는 거예요. 찰스 스펄전은 말하기를 당신의 호흡이 찬양이 되게 하십시오. 그랬습니다. 당신의 호흡이 찬양이 되게 하십시오. 우리가 살아 숨쉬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우리 주님을 향한 찬양으로 드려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호흡이 찬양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온 맘 다해서 온 힘 다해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